감성주점 갔어? 어쩐지 지토 요즘 아주 애가 아주 반문화에 빠졌네. 큰일 났네 이제. 너 몇 살이지? 너 스물두 살인가? 반문화 이런 거에 빠지면 진짜 답 없는데. 야, 조심해. 요즘 세상 무섭다. 그런데 가서 놀고 그러면 안 돼. 여자는. 언니는 좀 나가. 근데 아니 나는 나는 근데 진짜 그런 거 진짜 싫어해. 나 나는 우선은 남자도 별로 안 좋아할 뿐더러 막 스킨십 하는 거 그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클럽, 감성주점 이런 데가 스킨십을 기본이야. 무조건 어깨 동무하고 무조건 여기 뭐야 옆구리에다가 팔 넣고 무조건 손잡고 귓속말하고 막 이런 거 막 너무 싫어 진짜. 나 진짜 너무 싫어. 감주도 그런 데 있어 오빠. 감주도 막 핫한 곳은 클럽보다 핫한 곳도 있어. 암튼 장난 아닌데 그런 거 싫어. 어, 나 스킨십 하는 거 되게 싫어해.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스킨십 하는 거 좋은데 내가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 스킨십 하고 싶지 않아. 뭔가 더러워지는 느낌이야. 막 뭐 때묻는 느낌 그런 거 되게 싫어. 아, 나 진짜 안 가봤어. 나 하나님 뭐지? 믿는 거 알지? 나 진짜 안 가봤어. 그런데 난 그런 거 너무 싫어해. 막 모르는 사람이랑 막, 막 그렇게 그런 거 싫어. 아, 저 술도 못 마셔요. 술도 세 잔 먹으면 거의 기절해요. 그 자리에서 기절해. 그래서 술을 잘 안 먹으러 나가.
이십사요.